이번 주 말씀 악한 세대를 이기는 힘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 말씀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육신의 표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일곱 귀신이 들어가 더 전보다 형편이 좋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오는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육신의 표적만을 구하는 것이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교회를 다닌다면 오늘 나의 목표를 버리고 하나님의 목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삼 장으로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사탄 권세로부터 해방받지 않으면 배은망덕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가장 큰 죄는 구원을 받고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이것이 배은망덕한 것입니다. 악한 세대를 이기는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짜 아빠를 만나야 합니다. 너를 위하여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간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진짜 아빠를 만나야 매력적인 행복자가 되는 것입니다. 진짜 아빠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 진짜 아빠입니다.
이분을 마음에 영접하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는 자가 내 어머니요, 내 동생이고 나의 영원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의 역사를 느끼며 마귀를 대적하여 자신은 날마다 변화시켜 하나님을 시온케 하는 매력적인 렘넌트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교회를 다니면서도 악한 귀신 일곱이 데리고 들어가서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어 저주와 재앙을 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모든 렘넌트들 정말 자신과의 영적 싸움을 하고 있지 않다면 지금 종교생활로 지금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에 묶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벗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내 안에 더러운 귀신을 성령을 힘입어 내어쫓아 자신을 날마다 변화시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고백해야 하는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천국 열쇠를 사용해야 하늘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게 됩니다. 그러면 악한 세대를 이기는 힘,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이 땅의 영적 서밋으로 이 시대의 마지막 전도자입니다. 잠잠하지 말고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라고 우리 렘넌트들 자신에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외치고 있다면 바로 행복한 전도 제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 싸움 하는 자들은 하나님은 절대 버리지 않고 멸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마귀의 일을 멸하는 매력적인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점검하고 실천하기. 나는 육신적인 표적만을 바라고 있는가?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만 보고 있는지 한번 자신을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행복하지 않는 시간을 적어보시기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매일 십 분 말씀 영상을 듣고 시편 읽기와 정시기도를 하는 렘넌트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 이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에 각인이 되어 우리 렘넌트들이 행복한 렘넌트라는 거를 알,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마지막입니다. 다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 안에 성령의 역사를 느끼며 마귀를 대적하여 나를 날마다 변화시켜 하나님을 시원케 하는 행복한 렘넌트 되세요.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악한 세대를 이기는 힘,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진리가 사람 속에 없어 배은망덕해지고 육신의 표적만을 구하나 진짜 아빠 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 안에 성령의 역사를 느끼며 마귀를 대적하여 나를 날마다 변화시켜 하나님을 시원케 하는 행복한 전도 제자가 되어 잠잠하지 말고 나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는 한 주간이 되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